중국의 고전인 열자의 탁문편에는 우공이산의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어떤 일이든 뜻을 굽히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면 이를 이룰 수 있다는 교훈을 주는 글입니다. 우공이산의 일화는 작심삼일과는 대비되는 말입니다. 옛날 중국의 북산에 우공이라는 90살 되는 노인이 살았습니다. 그 노인이 사는 집 주인은 태행산과 왕옥산이라는 큰 산이 있었는데 인마의 통행을 가로막음으로써 주민들의 이동을 불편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의협심이 강했던 우공은 이런 사실을 늘 아쉬워하다가 어느 날 가족회의를 소집합니다. 험한 산을 깎아 예주, 지금의 하남성의 남쪽까지 길을 내어 한수 이남까지 사람들이 편히 왕래토록 하자면서 가족들을 설득하지요. 가족들은 우공의 뜻에 찬성하지만 그의 부인만은 반대합니다. 영감의 나이는 작은 언덕 하나를 옮기기도 어려운 상황인데 어찌 그리 무모한 도전을 하시려나요? 하지만 이미 뜻을 정한 노인의 고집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삼태기와 자루 등을 준비한 가족들은 다음 날부터 공사를 시작합니다. 세 아들은 물론 손자들까지 동원하여 흙을 파고 돌을 깨어 발해만까지 이고 지고 가서 버리고 오는 데만 꼬박 1년이 걸렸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이웃의 지수라는 노인의 친구는 우공의 무모함을 비웃으며 말립니다. 이에 대해 우공은 비록 내 삶은 얼마 남지 않았지만 자자손손 대를 이어 계속하다 보면 언젠가는 저 산을 옮길 수 있다고 신념에 차서 말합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이 일을 지켜보고 있던 사신, 즉 뱀의 신을 이야기합니다. 노인의 태도가 범상치 않음에 자신들의 거처가 없어질 것을 걱정하여 천제에게 호소하게 됩니다. 우공이 산을 파서 없애버리면 저희들의 거처가 없어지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천제는 여러 날을 고민하던 끝에 결단을 내립니다. 역신인 과하씨의 두 아들에게 명령하여 하나는 삭동, 내몽고 고비 사막의 동쪽을 삭동이라고 부릅니다. 삭동으로 옮기고 남은 산은 옥남의 온전히 이동시키게 한 것입니다. 천재가 우공의 우직함에 감동하여 이런 결단을 내려 우공이 뜻을 이루도록 도운 것입니다. 물론 사실과는 부합하지 않은 설화이지만 우공이산의 이야기는 어떤 목표를 정하고 초지일관으로 임한다면 하늘도 감동하여 돕는다는 강렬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황금손은 해죽순이라는 천년에 한 번 나타날까 말까 한 걸출한 아이템을 찾아내었고 숱한 사람들이 비웃고 손가락질을 하는 가운데서도 해죽순 사업만큼은 반드시 성공시켜야 하겠다는 강한 집념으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공이 태행산과 왕옥산만 옮기면 많은 사람들의 삶이 더 편안해질 것이라는 판단으로 그 무모한 도전을 시작했듯 해죽순도 황금손 혼자만의 힘으로는 절대로 이룰 수 없는 대역사였지만 인류를 위해 누군가는 꼭 해야 할 일이라고 판단했기에 무모한 도전을 감행했던 것이었습니다. 이제 그 위대한 도전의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인체를 망가뜨리는 염증의 종류가 무엇이든 염증은 활성산소가 원인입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면 염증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립니다. 이는 가마솥을 달구던 아궁이의 입구를 막아 공기를 차단시키면 강렬하게 타고 있던 장작불도 순식간에 꺼져버리는 이치와 같습니다. 가마솥은 불이 꺼진 그 순간부터 끓는 것을 멈추고 열이 식게 되지요. 활성산소는 염증의 연료인 것이니 이 연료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면 불은 자연스레 꺼지는 것이고 염증 또한 맥없이 주저앉는 것입니다. 염증은 아프고 붓고 환부가 빨갛게 되며 심한 통증을 느끼다가 결국은 기능의 마비에까지 이르게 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게다가 염증은 노화를 촉진시키는 주범이기도 합니다. 염증, 염은 불꽃염입니다. 이 정이라는 것은 정세 정자로서 병증, 즉 염증은 뜨거운 불병을 의미합니다. 잇몸 염증이나 구내염, 비염, 중이염, 통풍, 대상포진, 습진, 무좀 등 무려 3만여 종에 이르는 인체의 각종 염증성 질환들이 결국은 활성산소로 인해 발생하는 질병입니다. 활성산소는 폴리페놀이 가장 확실하게 제압해버립니다. 폴리페놀은 식물 중에서도 해죽순에 가장 많은 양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항암식물로 알려진 마늘보다 225배나 더 많은 폴리페놀을 지닌 해죽순입니다.
이런 염증을 잡아버리기 위해서는 폴리페놀의 섭취가 시급한데 이를 적극적으로 알리고 보급해야 할 국가나 의료인들은 뒷짐만 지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까움이 큽니다. 무지한 것인지 알고도 모른 채 하는 것인지 폴리페놀의 확보는 석유나 우라늄 같은 광물 자원은 물론이고 쌀, 옥수수, 밀, 콩 등 식량자원 이상으로 중시해야 할 귀한 자원이지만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산을 옮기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 이룰 것입니다. 해죽순이 염증을 즉각 잡아버리는 것을 두고 체험자들은 기적이라고 표현하지만 황금손은 이런 표현에 절대적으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해죽순이 염증을 잡는 것은 어떤 신적으로 불가사의한 일이 이루어지는 기적이 아니라 과학으로 충분히 검증된 사실이기에 이런 일을 기적이라 표현하는 것에 동의할 수 없는 까닭입니다. 꿈은 꾸는 사람만 이룰 수 있다는 평범한 진리를 다시금 새깁니다. 해죽순이 가져올 새 세상의 꿈을 그림판에 그리다 보니 또 새벽이 왔습니다. 새벽은 언제나 좋습니다. 희망으로 가슴이 설레는 까닭입니다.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